귓가에서 진짜 야시장의 그 활기찬 소리가 환청으로 들리는 것 같아요. 어서오세요. Juns Bistro에. 오늘은 초간단하지만 현지 재현도를 뛰어넘다 못해서 진짜 눈 감고 먹으면 사와디캅 소리 그냥 나오는 초간단 태국식 치킨라이스 바로 가보시죠. 자, 마늘은 어떤다? 마늘은 깐 마늘 말고 통마늘을 쓴다. 통마늘이 신선도도 좋고 훨씬 더 보관기간도 길고 맛도 맛있습니다. 통마늘 쓰세요. 정마늘은 어떻다고 말씀드렸어요? 뭐가 다르다? 정마늘 같은 경우는 향이 좀 부족하지만 강한 풍미가 특징이고 마늘 특유의 알싸한 액센트가 아주 강하죠. 백마늘 같은 경우는 향이 좋다. 요리에 따라서 재료도 고르시는 안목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근데 범용으로 쓰실 거면 정마늘도 백마늘도 뭐든 좋아요. 마늘의 액센트가 너무 강하면 안 되는 요리에 정마늘을 쓰면 안 되겠죠. 그쵸? 오늘은 마늘을 4알을 사용할 거예요. 마늘 너무 신선해요. 쓰는 제가 다 기분이 좋네요. 마늘은 어떤 때 맛이 가장 진하게 뿜어져 나온다? 마늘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 맛이 가장 강하게 뿜어져 나옵니다. 마늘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특유의 황화합물을 내뿜죠. 내뿜으면서 5분에서 10분 정도 지나면은 마늘의 특유의 알싸한 향이 강하게 뿜어져 나옵니다. 그거를 뭐라 그랬죠? 알리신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알리신은 백합과 신척에 다 들어있으면서 양파, 파에도 들어있다 그랬죠? 이러면서 피를 맑게 해줘요. 맑게 해준다기보다는 묽게 해준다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콜레스테롤 높으신 어르신들 생양파 같은 거 하루에 한 반 알씩 한 알씩 꼬박꼬박 식사 시간에 챙겨 드시면은 피가 진짜 깨끗해진대요. 진짜 부드러워진다고 하니까. 근데 너무 많이 그 이상 드셔버리면 뭐든 과유불급이라고 했죠. 너무 많이 먹어버리면은 상처에 봉합이 안 된다. 피가 안 굳어서. 그런 것도 있으니까 알고 가시면 좋겠어요. 마늘을 찹을 해주겠습니다. 마늘 찹하는 거 저번에 알려드렸죠? 이런 식으로. 이거는 좀 평평한 데가 없어서 이렇게 할게요. 집에 찹하는 거 있으면 찹하시는 거 쓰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엄청 잘게 쉽게 다져졌죠? 나머지도 이런 식으로 평평하게 만들고 이렇게 부족한 부분은 여러분이 하나씩 하나씩 직접 다져주시면 되니까 강박 갖지 마세요. 요리할 때. 여러분 뭘 하시든 강박을 가지면은 여러분만 힘들어요. 요리든 여러분 업무든 좀 모자라도 그냥 만족하고 맛있게 드시면 돼요. 그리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막 강박을 가지면은 그 사람이 힘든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힘든 거예요. 마음 편하게 뭐든 좀 내려놓는 자세도 필요합니다. 내가 그 사람한테 좀 부담을 주지 않았나? 내가 업무하면서 우리 후임들한테 요구한 게 많지 않았나? 사회생활도 인간관계도 부부관계든 친구관계든 교우관계든 강박 가지면 안 됩니다.
자, 마늘을 맨 먼저 한 거는 마늘의 액센트를 뽑기 위해서 먼저 준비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부터는 향이 약한 애들을 순서대로 진행을 할게요. 파는 한번 씻어줬지만은 그래도 닦아주고요. 향을 뽑는데 말라버린 부분은 필요가 없으니까 과감하게 제거를 해줍니다. 이런 부분이요. 이미 말라버려가지고 의미가 없는 부분입니다. 종과 횡에서 골고루 육수가 뿜어져 나올 수 있게끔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밥 짓는데 향을 뽑으려고 쓰는 거예요, 그린 어니언은. 이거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애가 갔네요. 이런 디테일 별거 아니지만 음식이라는 게 디테일 하나하나에서 맛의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달라져요. 여러분, 공부도 그렇잖아요. 공부도 하루에 하나씩 하는 거랑 몰아서 하는 거랑 이게 똑같이 시험만 잘 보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러면 되지만은, 그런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 해두는 친구들은 다양한 형식의 문제 나올 때 임기응변이 되죠. 공부뿐이 아니라 운동도 마찬가지죠. 하루하루 운동을 해야 몸이 좋아지지 하루 바짝 한다고 몸이 좋아지지 않잖아요. 다이어트도 그렇고요. 여러분, 다이어트 하루 안 먹는다고 살 안 빠져요. 자, 이거는 종과 횡으로 잘랐다. 향이 잘 더 뿜어져 나오겠다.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소스에 사용할 건데요. 조금 풍성하게 있으면 좋으니까 좀 많이 쓸게요. 파쿠치가 있어야 되는데, 내가 이거만 하려고 파쿠치를 사는 게 솔직히 이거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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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손님 많을 때 해가지고 썰면 돼요. 썰면 이렇게 썰립니다. 소스에 넣을 거라서요. 막 그렇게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잘라주도록 할게요. 상당히 많이 나오겠는걸? <laughs> 한 두 친구, 세 친구? 얘는 좀 뺄게요. 나머지는 준사장이 이제 일주일 반찬 제육볶음 같은 거 해서 먹을게요. 1인 가구인데 알뜰살뜰하죠? <laughs> 나도 여러분이랑 똑같이 빈곤한 삶을 살고 있으니까 아껴서 잘 살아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자, 여튼지간 계속 해볼게요. 이런 부분이 좀 약간 둥그런 부분이 나오면 그냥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괜찮아요. 듬성듬성. 뭐 어쩔 건데, 소스로 만들 건데, 그쵸? 파도 알리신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생파 많이 드시면은 몸에 좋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많이 많이 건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 알람 꼭 해주시고요. Juns Bistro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애매하게 남은 부분은 그냥 뭐 정석대로 썰어주겠다. 얇은 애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얇은 애들은 이런 식으로 칼집을 하나씩 넣어주셔가지고요. 펼쳐주는 방법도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통짜라서 펼치는 게 좀 그렇죠. 거시기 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남은 부분은 이렇게 하겠다.
어때요? 금방 하죠? 욕심내지 말고 안달 내지 말고 차분하게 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에탄올입니다. 흑 생강도 통마늘과 마찬가지로 흙 안에 들어있는 상태로 가야 long lasting이 꽤 많이 됩니다. 오늘은 먹는 것도 있고 해서 좀 질긴 부분은 제거를 하고 진행을 할게요. 꼼꼼하게 씻어서 쓰시는 거 잊지 마세요. 흙 입에 들어가면은 기분 안 좋죠? 하나는 슬라이스를 할 거고요. 하나는 잘게 mince를 할 거예요. 통으로 써도 상관없어요. 자, 요거는 향을 낼 때 사용을 하겠습니다. 마늘하고 같이 쓸게요. 얘는 이제 mince를 해야겠죠? 다지는 거 한번 오랜만에 보여줄까요, 여러분? 이따가 마지막 쪽에 보면은 제가 NGC 넣어놓을게요. 왜 이렇게 생강이 줄어들었는지. 준사장님은 마법인가? 마법 아니고 굉장히 속상하네요. 생강 찹은요? <laughs> 텐션 떨어진 거 보소? 생강찹은 편으로 썰고 나머지 것들을 이런 식으로 너무 잘게 잘라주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마늘 찹한 것과 동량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생강이 살짝 모자라도 상관없고, 동남아시아 쪽 지역이 아무래도 날이 덥기 때문에 사람들이 땀을 많이 흘리죠. 일본도 마찬가지고요. 일본도 땀을 많이 흘려요. 사람들이 기후가 빨리 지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간이 강한 음식을 선호하죠. 향신료도 마찬가지고요. 기후에 따라서 사람들이 먹는 음식의 그런 특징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 외국 나가는데 음식이 짜더라 달더라 이러지 마시고, 아, 이 나라가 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돼 있어서 맛이 요런 게 특징이구나, 요런 교양적인 지식도 음식을 통해서 알고 가시면 정말 좋습니다. 여행 가시면서 역사만 알고 가시지 말고 이렇게 음식이 왜 이렇게 이런 음식을 먹게 되었는지 같은 것도 알아두시면은 굉장히 재밌어요. 여러분, 여행 갔는데 먹는 재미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죠? 그냥 먹더라 이러면은 여행의 절반이 재미가 없어요. 맛있는 것만 먹는데 왜 맛있는 거를 먹고 이 맛있는 음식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왜 이 나라 사람들은 이 맛있는 음식을 이렇게 먹기 시작했는지, 그런 부분도 여행의 묘미라고 생각합니다. 생강이 하나 더 튀어나왔죠? 예, 기분 탓이야 여러분. 생강 잘 써시는 법은요, 이 섬유질의 결이 있어요. 섬유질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자르면 당연히 질겨서 안 잘리겠죠? 섬유질 방향으로 잘라주시면은 생강이 금세 수월하게 잘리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다진 생강과 다진 마늘은 얼추 1대1로 진행을 할게요. 요건 소스입니다. 자, 그리고 라임인데요. 자, 이 꼬다리를 한번 제거를 해주고요. 하나는 데코에 쓸 거고요. 하나는 좀 위에 즙을 내서 뿌려주는 쪽으로 사용할게요. 얘를 즙을 내고 색깔이 예쁜 애를 데코로 하자. 파쿠치가 없으니까 이런 거라도 좀 구색을 해야죠. 씨는 가운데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면은 여러분 먹기도 편하고 보기도 예뻐요. 플레이팅 하실 때 이런 식으로 그럴싸하잖아요. 그쵸? 자, 다 됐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고기를 굽고 밥을 한번 지으러 갑시다. 오래 기다리셨어요. 바로 가시죠. 치킨 스테이크 때와는 달리 아무래도 닭 기름을 소스에도 이용할 거고 닭 자체를 밥이랑 같이 취사하기도 하니까 기름은 최소한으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역시 낮은 온도에서부터 시작해 주시는 게 좋고요. 지금 이래도 금세 수축이 되니까 크기가 한 절반은 줄어든다 라는 느낌으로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얘는 빼주고 남아있는 기름에서 자연스럽게 향을 뽑는다는 느낌으로. 참고로 이 기름은 그대로 카오만까이에 찍어먹는 소스에 사용할 거니까 이 기름 절대 버리지 마세요. 잔열로 어느 정도 얘네들이 익었다 이러면은 얘네도 따로 빼서 고기 위에 얹어줄게요. 고기 구울 때 같이 굽는 레시피도 있는데요. 고기 굽는 거에만 너무 몰두해버리면은 야채 분명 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가급적 여러분들은 따로따로 하셔라 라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여기다가 간단하게 찍어 먹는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자, 얘에다가요, 기름을 그대로 치킨 육수와 기름이 묻어있는 거를 그대로 넣어주고요. 농축되어 있는 그런 기름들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크게 두 가지 스타일로 나뉜다고 할 수 있는데요. 혹자분들은 이 기름을 그대로 밥에 넣어가지고 닭의 풍미를 살린다 이런 말씀을 하는데, 이 기름 이 양 가지고는 매장에서 드시는 향이 택도 없습니다. 매장에서는 벌크로 해서 준비를 하니까 닭 육수가 엄청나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애초에 택이 없어요. 택도 없어요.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마시고 그냥 요거는 쓰지 마시고요. 그래서 오늘 요거는 저는 소스로 사용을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소스는요, 자 보실게요. 아까 준비해둔 생강 넣고요. 생강이 되게 많죠? 마늘 많이 많이 넣고요. 흰 파를 엄청나게 부어줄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파의 흰 부분 부어 넣어버릴 거예요. 좋아하시는 만큼 사용하면 됩니다. 자, 여기다가 원래는 피시 소스인데요. 저는 일반적인 간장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집에 피시 소스 있으면 피시 소스를 살짝 마지막 단계에서 조금 조금씩 넣어가면서 간 조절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아까 후라이팬에다가 해가지고 한번 싹 데우고 진행하시면 되겠죠? 자, 이대로 전자레인지로 짧게 히팅을 해서 바로 진행을 할게요. 자, 밥을 지어봐야겠죠? 안남미를 넣고요. 저는 한번 대충 물로 헹궜는데요. 안남미는 불리지 않는 거 아시죠? 그냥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한번 가볍게 헹구고 오겠습니다. 장립종쌀을 맛있게 만드는 방법, 부피 계량만 알고 가시면 되고요. 냄비밥 말고 전기밥솥 기준으로 그 쌀컵 2컵, 그러니까 2합이죠. 쌀컵을 2합으로 했으면은 2합의 물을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번 씻고 물기를 쫙 빼줘야 되는 게 맞겠죠. 자, 그리고요, 여기다가 치킨 파우더. 저는 아쉽게도 치킨 부이용이 있어요. 치킨 부이용은 닭 살로만 만든 그런 육수죠. 근데 여러분의 집에 있는 치킨 스톡, 닭 내장, 닭 뼈, 닭 고기 모든 걸로 만든 치킨 스톡이 있으면 치킨 스톡을 쓰시면 훨씬 더 좋겠죠. 치킨 스톡 있으면 치킨 스톡 쓰셔라. 자, 이건 요리술입니다. 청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미림은 좀 안 돼요. 미림이 단맛이 돌아버리면은 좀 아셨죠? 자, 그리고 여기다가 아까 우리 치킨 기름을 먹인 마늘하고 생강을 넣고요. 나중에 빼 드셔도 상관없고 드셔도 상관없대요. 이거는요. 들어보니까 나름 전문점에서 오래 일하시던 양반의 그 비전 레시피 가져온 거니까 집에서 꼭 한번 해 드셔보세요. 자, 그 다음에 근데 전문점하고 집에서 한 끗 다른 이유가 뭐다? 벌크 양은 기름이 쭉쭉 나와갖고 그 풍미가 딥한 맛이 아예 다르다. 그래서 오늘의 비밀 재료도 있으니까 비밀 재료 놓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종과 횡으로 자른 파를 넉넉하게 부어줄게요. 이 파는 나중에 건져내야겠죠? 자, 하고요. 자, 그리고 전문점의 풍미를 따라잡기 위해서 셰프님이 하시는 말씀은 닭의 엄청난 그 지방의 양을 우리가 따라갈 수가 없으니까 그 풍미를 뭐로 내야겠어요? 셰프님들은 돼지 기름을 추천을 하십니다. 소량만 하실 거면은 이렇게 돼지 기름으로 닭 고기의 부족한 풍미를 채우셔라. 살짝만 넣으셔도 상관없는데 애초에 자스민쌀이 기름이 많이 있으면 많이 있을수록 풍미가 더 강해진다고 하니까 오늘 양에서는 1테이블 스푼으로 제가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얼마나 진하고 녹진하게 나오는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반 취사를 하고 올게요. 고압 취사는 하시면 안 돼요. 장립종은 약하기 때문에 다 바스라져 버리기 때문에 고압 취사하지 말고 일반 취사를 진행을 하셔갖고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취사하러 갔다가 바로 플레이팅으로 넘어갈게요. 원래 오이절임이 가니쉬로 딱 있어야 되는데 오이절임은 없고요. 오이절임 하려면 또 10년 만년 걸려서 우리 있는 재료로 그냥 할게요. 자, 양파를 몸 좀 풀어봅시다. 집에 매운 거 잘 못 먹는 아가들 있으면 물에 한번 담가가지고 내주시고, 여러분 어르신들 드실 때는 양파는 알리신으로 피를 맑게 해준다 그랬죠? 생양파 드시면서 몸도 건강하고 온가족이 건강하고 화목한 그런 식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예쁜 애만 골라서 사용을 할게요. 가니쉬로는. 진짜 태국 야시장처럼 러프하게 가봅시다. 야시장만의 맛이 있죠, 그쵸? 여러분 야시장 좋아하시죠? 저도 야시장 무척 좋아합니다. 그 뜨거운 열기와 사람들의 활기찬 목소리, 그쵸? 어머니들 엄청 씩씩하시잖아요. 애기 들쳐업고 막 일하시고요. 한국 80년대 보는 것 같죠? 저는 80년대를 잘 모르겠는데요, 이러시는 분들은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이쁜 애들 위주로 사이드로 몰아서 넣어주고요. 밥이 다 되면은 한번 다시 가져올게요. 와, 아까 밥솥을 열었는데 향이 와, 미쳤어요. 오, 컬러 완전 작살나네요. 라임을 쫙 뿌리고요. 밥에다가도 좀 뿌려주고, 그 다음에 특제 소스 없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특제 소스를 뿌릴 거예요. 특제 소스는 찍어 드셔도 되고요, 뿌려 드셔도 되는데 가급적 저는 찍먹 뿌먹 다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활용점정이에요.
자, 잘 먹어보겠습니다. 자스민 라이스라서 제가 부득이하게 포크로 좀 먹을게요. 밥부터 먹어보고 싶네요. 이게 라드를 넣었으니까 쫀득함이 나름 있습니다. 쫀득함이 있고요. 이게 과연 치킨 라이스구나 하는 농후함이 있어요. 물론 이제 닭고기가 아니라 닭 지방이 아니라 라드로 했으니까 좀 속임수긴 한데 먹어볼게요. 와, 맛있겠다. <laughs> 치킨 라이스 진짜 미쳤네요, 맛이. 와, 깊은 맛이 진짜 말로 형용할 수 없습니다. 보이시죠? 고기 얼마나 맛있게요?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빨리 먹어볼게요. 와, 아, 찐 감동이네요. 아, 이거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한동안 못 갔는데, 아, 갑자기 옛날 생각나네요. 너무 맛있다. 아, 이 감동을 어떻게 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족발덮밥도 많이 맛있잖아요. 족발덮밥도 진짜 많이 먹었는데, 아, 그 옛날 생각이 날 정도로 집에서 진짜 재현도가 높네요. 너무 맛있습니다. 옛날 생각에 좀 잠겼어요. <laughs> 너무 맛있어서. 그 정도로 진짜 현지 야시장 느낌이 물씬 풍기는 맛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 너무 맛있네요. 밥이 진짜 매력적이에요. 라드를 넣은 게 신의 한 수입니다. 한 입 한 입을 음미하고 있어요. 지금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옛날 생각난다. 여러분도 태국 음식 좋아하시고 태국에 좋은 추억이 있으시면은 꼭 한번 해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너무 맛있네요. 좀 울적해졌어. <laughs> 아, 정말 맛있다. 아, 요리를 통해서 이렇게 추억도 되새김질 할 수 있고 요리라는 매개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요. 그래요. 아무튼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안남미가 없으면은 일반 백미로 하셔도 돼요. 근데 이거 찰기가 장난 아니에요. 안남미가 이 정도 찰기면은 진짜 있는 거 아시죠? 안남미 특유의 냄새도 없고요. 진짜 비벼서 퍼먹고 싶긴 한데 <laughs> 한국 사람 비빔밥 못 참잖아. <laughs> 너무 매력적이다. 아, 맞다. 이 안남미가 글루텐이 좀 낮은 거 아시죠? 쫀득함이 좀 덜하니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안남미 괜찮아요. 포만감도 오래가고 나름 healthy food입니다. 맛있어요. 아, 추억에 잠겨서 보여드린 걸 깜빡했네. 귓가에서 진짜 야시장의 그 활기찬 소리가 환청으로 들리는 것 같아요. 그냥 거짓말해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아, 어떻게 한 입 한 입이 맛있냐? <laughs> 진짜 맛있어요. 와, 이렇게 한 입 한 입 맛있기도 힘든데 여러분, 그쵸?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좋다. 아, 그 동남아 맥주 땡긴다. <laughs> 그쵸 여러분? <laughs> 동남아 맥주 못 참지. 그 미적지근한 맥주. <laughs> 얼음에 담아서 먹잖아. 난 그게 좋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어떠셨어요? 아직도 휴가 기분, 눈만 감으면 파도 소리와 바다 냄새가 코끝으로도 아직 느껴지시죠? 오늘은 진짜 간단하게 준비해드렸고 현지 재현도 완전 끝내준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꼭 한번 해 드셔보시고요. 그때 그 기분, 눈만 감으면 태국 야시장이다 바로 나오니까요. 사랑하는 가족과 연인과 친구와 꼭 한번 별미 중에 별미로 만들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길게 준비해드렸으니까 빨리 가게문 정리해봐야겠죠? 세상에서는 여러분이 가장 소중한 존재입니다. 너무 애쓰지 마시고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차분한 한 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람 잊지 마시고요. 인스타 방문 기다릴게요. 감사합니다. Juns Bistro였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너무 허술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아, 역시 그렇다. 실하다 여러분. 이거 안 좋아요. 이거 진짜 안 좋더라고. 봐봐, 이거 봐. <laughs> 아우, 정말 텐션 떨어진 거 보소. 생강 차분요. 편으로 썰고 이렇게. <laughs> 죄송해요. 아, 진정이 안 된다. 이 장립종 쌀도요, 자포니카랑 달리 일반 쌀도, 우리 일반 자포니카 쌀도 품종이 여러 갈래로 갈리잖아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품명일 수도 있고요.